안녕하세요, 필버드입니다. 오늘은 제가 마인크래프트를 한번 해볼 겁니다. 네, 여러분, 일단 제 집이 여기거든요. 여기에서 이렇게 살진 않아요. 일단은 뭐 비밀 통로라고 할까 그런 거죠. 네, 이렇게 있습니다. 일단 제 집을 소개해드리면, 아, 여기다 설치하면 안 되는데. 자, 일단 설치해줍니다. 아이고, 아이고. 여러분, 그리고 여러분, 제 서버에 놀러오세요. 감옥으로 가서 주겠습니다. 하하하, 여긴 발판이 없어요. 여기만 발판이 있어요. 문 닫았고, 지금 제가 서버가 어려움이라서 그래서 밖에는 아무것도 없어요. 보세요. 창문을 보고 싶을 때 이렇게 잠깐, 그럼 난 바깥 구경을 보고 싶어요. 그래서 바깥입니다. 위에 또 있기 때문에 이렇게 또 올라가면 이렇게 있어요. 연결돼 있어요. 딱 나무죠. 나무에다 딱 설치했어요. 여긴 공기도 좋아요. 네, 그래서 제가 이쪽으로 온 겁니다, 여러분. 여기서 다이빙 해볼까? 안 돼, 난 죽어. 아, 불사이도 템 끼워볼까? 뭐가 있었던 것 같은데. 캥거루인가? 잠깐만요. 아이고, 아이고. 뭐가 있었어. 해결해보자. 아! 아이고, 아, 아파. 띠로린. 자, 하나. 안 돼! 안 돼. 자, 여러분. 그러면 만드는 법을 배워볼까요? 잘못 말했네요. 만드는 법은 아니고 여러분이 직접 만들어보세요. 네, 일단은 이건 비밀통로라고 할까 그런 건데, 비밀통로라고 할까 그럽니다. 그리고 이쪽에 이걸 넣으면 이렇게 안 되네. 흔한데요? 불사이도 대 말죠. 나 흙을 버리면 어떻게 돼요? 아니, 흙은 필요 없어요, 여러분. 흙이 있으니까요. 김치? 김, 아이고. 자, 됐다. 여기서 자유롭게 즐길 수 있습니다. 야호아! 아파. 여러분. 안녕히 계세요. 익사하고 나가야지. 바이바이. 네, 여러분, 필버드였고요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앞으로 재미있는 방송을 올리겠습니다. 바이바이.